무이치로와 한참 대련 중인 기계인형 요리이치 영식을 본 탄지로. 탄지로는 기계인형의 얼굴을 본 적 있다고 생각했고 문득 팔이 6개나 달린 이유를 물어봅니다. 이에 도공아이는 저 인형의 원형은 실존했던 검객이고 팔을 6개 달지 않고선 그 검객의 움직임을 재현할 수 없었다고 답해 주었습니다. 탄지로는 그 검객이 누구인지 물었으나 도공아이는 자세히는 알지 못했고 다만 300년도 더 된 옛날인 전국시대에 있었던 일이라고 답해 주었죠. 300년 전에 만들어진 인형임에도 현재의 기술로 따라잡지 못할 정도로 인형이 만들어진 기술은 대단했고 그렇기에 고장나버리면 더 이상 고칠 수 없었습니다. 도공아이는 다른 가족 없이 홀로 기계 인형을 물려받아 이어나가려고 했으나 자신이 칼을 만드는 것에도 기계장치에도 재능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런 사실이 분했습니다. 탄지로는 도공아이가 무이치로에게 맞서 필사적으로 인형을 지키려고 했던 것에 사정을 이해하게 되었고 기계인형과 대련 중인 무이치로의 몸놀림을 보았는데 자신과 나이 차이도 별로 안 나는데 그가 기둥이라는 위치에 올라있는 것과 그만한 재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에 감탄합니다. 그때 무이치로의 꺽쇠까마귀가 나타나 그가 그런 재능이 있는 이유를 말해주었습니다. 바로 무이치로가 해의 호흡 사용자의 자손이자 천재라고 말이죠. 탄지로는 까마귀의 말을 듣고 무이치로가 해의 호흡 사용자의 자손임에도 정작 사용하는 건 해의 호흡이 아니라는 것에 의문을 표했는데 까마귀는 예상치 못한 허점을 찔린 것에 탄지로의 볼을 물어뜯었습니다. 이때 탄지로는 인형의 원형인 검객을 꿈에서 보았다는 것을 떠올렸습니다. 까마귀는 탄지로의 말이 비현실적이라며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도공아이는 탄지로가 경험한 것이 기억의 유전일 것이라고 말하며 도공마을에서 전해져 오는 얘기를 이야기해 주었죠. 조상으로부터 물려오는 건 용모만이 아니라 기억도 유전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맨 처음 칼을 만들 때 그와 같은 장면을 본 기억이 난다거나 경험했을 리도 없는 사건이 기억에 남아있거나 하는 것을 기억의 유전이라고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탄지로가 꾼 꿈이 분명 조상님의 기억일 거라고 말하였죠. 탄지로는 도공아이의 설명에 고맙다고 말하며 자신의 이름을 밝히고 아이의 이름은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아이의 이름은 코테츠였습니다. 비현실적이라며 성질 부리는 암컷 까마귀 따윈 굳이 상대할 것 없다는 코테츠의 말과 함께 무언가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는데 그것은 무이치로가 요리이치 영식의 갑옷을 파괴한 소리였고 코테츠는 인형이 망가지는 모습을 보는 것이 더 이상 견디기 힘들었는지 멀리 달아나 나무 위로 올라갑니다. 탄지로는 코테츠의 냄새를 맡아 찾아냈고 인형에 대해 자신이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도와주겠다고 말하며 포기하지 말라고 소리쳤습니다. 탄지로는 코테츠가 설령 지금 할 수 없는 일일지라도 언젠가는 할 수 있게 될 날을 생각하며 10년, 20년 후에 자기 자신을 위해서 미래를 위해 지금 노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코테츠는 자신에 대해서 자신 때문에 모든 게 끝날 거라며 스스로를 비관했고 이에 탄지로는 딱밤을 때리며 자포자기하지 말고 자신에 대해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설령 네가 현재 할 수 없다 해도 계승해줄 누군가를 생각하며 다음 때에 연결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탄지로는 자신의 목표를 말했습니다. 무잔을 쓰러뜨리는 것과 혈귀로 변한 누이 동생을 구하는 것. 그것을 끝내 이루지 못하고 중간에 죽을 수도 있으나 탄지로는 반드시 누군가가 이어받아 이루어줄 거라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탄지로 일행이 쿄주로의 도움을 받아 목숨을 부지했고 그 목숨으로 그의 의지를 이어 상현의 혈귀를 쓰러뜨렸듯 연결해준 목숨이 언젠가는 반드시 키부츠지를 쓰러뜨려 줄 거라 믿었습니다. 함께 노력하자며 격려해주는 탄지로의 말에 코테츠는 인형의 모습을 끝까지 지켜보기로 마음먹었고 탄지로는 코테츠와 함께 인형이 있는 곳으로 가며 코테츠의 나이가 10살인 것에 남동생과 같다고 말하려는 찰나 인형과의 수련을 마친 무이치로가 그들의 앞에 나타납니다. 무이치로는 덕분에 좋은 수련이 되었다면서도 누구냐고 묻는 치매 증상이 있었고 부러진 자신의 칼 대신에 자신이 잘라낸 인형의 팔에 있는 칼을 가져가겠다고 했습니다. 부러진 팔을 본 코테츠는 인형이 걱정되었는지 달려갔고 무이치로는 부러진 칼을 탄지로에게 던지고 처분해달라며 짬을 때립니다. 탄지로는 무이치로에게서 악의적인 냄새가 느껴지지 않아 일부러 저러는 건 아닐 거라 생각했고 서둘러 코테츠가 있는 곳으로 향했는데 코테츠는 쓰러진 인형을 망연자실하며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탄지로는 그에게 다가가 일단 확인해보자며 인형을 일으켜 세웠고 역시나 움직이지 않는가 싶었으나 톱니바퀴가 맞물리는 소리와 함께 인형이 자세를 고쳐잡았습니다. 움직여서 다행이라는 탄지로에게 코테츠는 비장한 각오로 말합니다. 전력을 다해 협력하겠으니 이걸로 수련해 무이치로보다 반드시 강해지라고. 탄지로는 그런 코테츠의 기대를 안고 요리이치 영식과 대련하며 수련하게 되는데 복수해달란 코테츠의 기대와 별개로 탄지로는 자신보다 작고 어린 나이에도 대단한 움직임을 보였던 무이치로를 떠올리며 자신 또한 강해져야 한다는 필요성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무이치로에게 팔이 하나 잘린 것으로 요리이치 영식이 너프당했음에도 탄지로는 굉장히 고전했죠. 그런 탄지로를 코테츠가 이 정도로 죽으면 쓰레기라며 격려해 주었고 탄지로의 움직임을 분석해 주었습니다. 사실 코테츠는 굉장한 독설가였으나 아버지의 죽음을 겪는 바람에 잠잠해진 상태였는데 무이치로의 습격으로 완전히 부활한 상태였고 이 소년의 특기는 분석이었습니다. 미래가 있는 10살의 어린 나이에도 자신이 인형을 고칠 기술력이 낮다는 것을 정확히 판단하고 절망에 있었던 것이었죠. 그러나 분노라는 것은 사람을 움직이는 원동력이었습니다. 게다가 코테츠만이 알고 있던 요리이치 영식의 숨겨진 비밀, 요리이치 영식 목 뒤에 열쇠를 돌리는 것 외에도 손목과 손가락을 돌리는 숫자에 따라 동작을 만들 수 있어 도공이 검객의 약점을 찌르는 동작을 짜서 싸움을 붙일 수 있었기 때문에 무이치로는 기계 인형으로 의미 있는 수련을 한 것은 아니었고 뛰어난 분석력으로 탄지로의 약점을 파악해 기계 인형의 움직임을 조정할 코테츠가 있는 지금 탄지로는 기계 인형을 통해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는 완전한 수련을 할 수 있는 셈이었습니다. 탄지로의 수련은 코테츠의 감독하에 삼도천을 건널 정도로 어마무시한 양의 훈련을 진행했는데 문득 강에 빠져 물속에서 빛나는 돌을 집었더니 인형과 대련 중이던 탄지로는 순간 허점의 실과는 또 다른 냄새를 느끼게 됩니다. 그것은 탄지로가 사선을 넘나드는 수련을 통해 각성하여 상대의 움직임을 냄새로 미리 알 수 있는 동작 예지 능력이었습니다.
탄지로는 순간 인형의 움직임을 웃돌아 처음으로 일격을 먹일 수 있었고 그 덕에 코테츠로부터 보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인형과의 대련. 탄지로는 동작 예지 능력을 사용하는 것에 완전히 감을 잡아 인형의 움직임을 뛰어넘을 수 있었고 혼신의 일격을 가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문득 인형을 고장낸다는 것에 코테츠를 떠올리며 망설였으나 코테츠는 반드시 고쳐놓을 테니 베어도 괜찮다고 소리칩니다. 코테츠는 이런 상황에서까지 남을 걱정하는 탄지로가 죽는 것을 더더욱 원치 않았고 누구보다 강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탄지로가 인형에게 최후의 일격을 먹이자 인형의 얼굴은 금이 가기 시작해 곧 부서졌는데 그 안엔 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탄지로와 코테츠는 300년 이상 된 것이었을 검을 보고 매우 당황했고 흥분합니다. 코테츠는 탄지로가 마침 칼이 없어 곤란해하던 참이었기 때문에 탄지로에게 이 검을 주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러나 기대를 잔뜩 품고 칼을 검집에서 뽑았으나 굉장히 녹슬어 있었죠. 전국시대에 쓰인 철은 굉장히 좋으나 아무도 이 칼의 존재를 몰랐기에 녹이 슬어 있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고 코테츠는 헛된 기쁨만 안겨주어 죄송하다고 사과합니다. 이에 탄지로는 괜찮다고 신경 안 쓴다고 말했으나 눈물을 흘리고 있었는데 그때 지면을 울리는 커다란 소리가 들렸고 그것의 정체는 엄청나게 벌크업한 하가네즈카였습니다. 이번 대장장이 마을편 3화는 103화부터 105화 초반까지를 다뤄보았는데요. 이번 화의 큰 사건은 요리이치 영식은 전국시대에 실존했던 과거의 검객을 본따 만든 것이라는 것, 무이치로가 시작의 호흡을 사용하는 검객의 자손이라는 것, 탄지로가 새로운 힘을 얻었다는 것이 될 수 있겠고, 이번 화에서 가장 큰 의미를 지니는 것은 코테츠를 위로해주는 탄지로의 대사를 통해서 점점 귀멸의 칼날이란 만화의 주제가 확고해지고 있다는 것이 될 수 있겠네요. 애니화가 되었을 때 기대할 만한 장면은 딱히 없지만 굉장히 내용적으로 빼먹을 만한 것이 없는 알찬 회차였습니다. 전국시대의 칼과 함께 하가네즈카가 등장한 가운데 과연 탄지로는 무사히 새로운 칼을 얻어 모두가 기다리는 곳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이리와뷰의 귀멸의 칼날 대장장이 마을편 원작 리뷰는 매주 일요일 오후 11시 15분에 최초 공개됩니다.